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좋아요 댓글 구독 TV의 재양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또 브이로그 형식이 될 거고요. 저의 이상형에 대한 생각, 그리고 결혼에 대한 생각에 대해서 저희 개인적인 생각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재밌게 봐주시고 구독, 좋아요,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 이상형에 대해서 제가 몇 가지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보통 제 나이가 30대 중반, 이제 35이에요. 그래서 20대 때 초반이나 중반까지만 해도 이상형이 어떻게 되냐고 물어보면은 대답은 곧잘 했어요. 그래서 지금 나이 때 30 초반, 중반 넘어가서 이상형이 어떻게 되세요? 라고 물어보면 말은 쉽게 꺼내지 못하게 돼요. 사실은 있어도 그냥 두루뭉실하게 얘기를 하게 되고, 그냥 편한 사람이 좋아, 성격 좋은 사람이 좋아, 이렇게 어느덧 돌려 말하게 돼요. 거기에 대한 이유는 다들 공감이 되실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데, 이상형에 대해서 말을 하면은 키나 외모, 학력, 재산 이런 걸 하나하나 다 말하게 되면 내가 갖고 있는 능력에 비해서 상대의 이성에 대한 이런 이상형을 말하게 되면 안 좋게 보게 되는 건 아니지만 굳이 그런 걸 따져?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기에 지금 나이대가 되면은 말을 하기가 약간 꺼려지거나 그냥 이상형은 없다고 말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그래서 저의 이상형은 딱히 생각은 안 했지만 굳이 이상형을 말하는 것보다 이거는 좀 아니다, 이거랑 이렇게 하면 조금 나와 스타일이 좀 다르다 라고 말하는 게 오히려 이상형에 대해서 말하는 게 더 편할 수도 있을 거예요. 예를 들면은 성격이라든지 아니면 취향, 취미 이런 게 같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많이 했고요. 굳이 제가 안 하는 게 있으면 미래의 배우자가 되실 분도 몸에 해롭다거나 아니면 안 좋은 습관을 갖고 있는 거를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예를 들면 제가 담배를 안 피우니까 이성의 여자친구가 되는 미래 와이프도 담배를 안 폈으면 좋겠다, 이런 게 있을 거예요. 다시 한번 정리를 하자면, 분명 저는 일단 결혼 적령기를 일단 넘어섰죠. 그래서 이제 제 주변 지인들한테 여쭤봐요. 이상형이랑 결혼을 하셨는지 아니면 이상형에 부합되는 그런 분들을 만나셨는지 물어보면 꼭 그렇지도 않아요. 있는 분들도 있으시겠지만 사실 만나기가 그렇게 쉽지는 않죠. 그래서 제 개인적인 이상형에 대해서 말하자면 딱히 크게 국적, 나이, 재산 이런 거 따지진 않아요. 외모, 키 이런 거는 전혀 보진 않고 아예 안 보지는 않죠. 아예 안 본다는 건 거짓말이고요. 다만 취미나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어떤 공감이 가는, 공감이 형성되는 이런 게 같이 취향이 같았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아니다 싶은 거는 일단 몸에 해롭지 않은 담배 제가 안 피니까 그런 거를 안 했으면 좋겠다 이거죠. 굳이 재산이라든지 학벌 이런 거는 따지진 않고, 돈이야 저축해서 같이 벌면 되는 거니까 상관없고, 조금 경제적인 이런 마인드 어느 정도 조금이라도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은 하고 있었어요. 씀씀이가 조금 해프거나 그러면 약간 조금 <laughs> 그렇지 않나 생각이 들고, 일단 제 취미나 이런 걸 말씀드리자면 음악을 일단 좋아해요. 음악을 힙합, 랩 음악 이런 걸 좋아하고, 재즈, 클래식, 뉴에이지 이런 걸 좋아하니까 이런 걸 좋아하시는 분들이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어른들을 조금 공경을 하고 어른들 말씀을 좀 잘 들었으면 좋겠다는 그런 개인적인 이상형이 있고요. 제가 이렇게 보수적이나 그러진 않아요. 그래서 약간 개방적 오픈형 마인드긴 한데, 다만 이제 예의라든지 이런 게 있었으면 좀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항상 제 주변 지인들은 알 거예요. 제가 이상형이 어떻게 되는지는 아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착한 분들 좋아하고, 대화가 잘 통하고, 물론 취미나 이런 게 같았으면 좋겠지만 그게 꼭 굳이 1순위는 아니더라도 문화체험 혹은 영화, 음악 이런 거에 좀 공통사가 있었으면 좋겠고, 게임도 어느 정도 좋아하시는 분이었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다시 한번 정리 또로 하자면, 결혼을 하고 싶죠. 하고 싶은데 아직까지 여자친구가 없으니까 만약에 만난다면 좋은 분과 함께 미래에 대해서 잘 꾸려나가고, 사람 일은 잘 모르잖아요. 그래서 사건, 사고, 주변이 아프거나 다치거나 상황이 안 좋으면 같이 헤쳐나갈 수 있는 그런 여자 이성분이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조금 긍정적이고 밝은 성격을 가지신 분이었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가끔 마무리를 하려고 합니다. 궁금하신 점 있거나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남겨드리겠습니다. 길면 길었지만 짧게나마 이렇게 컨텐츠로서 영상을 만들게 됐고요. 앞으로도 즐겁고 유익한 영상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Now check this out, y'all. I like to move it, baby. I like to tear this club down. Your booty's going bananas, ass up, face down.